예, 지금 Twin Lake까지 왔어요. 아, Twin Lake 보이는 곳에 왔어요.
Twin Lake.
예, Twin Lake 보이는군요.
꽝꽝 얼었네요.
꽁꽁 얼었어요. 돌아오는 길, 우리가 온 길, 여기는 우리가 갈 길, 한 영 점 오 마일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저기 다리도 보이죠? 다리? 보자. 보일래나? 저 다리가 여기가 one lake, two lake, Twin Lake고 그 사이에 다리가 있고 거기로 차가 다니면서 이쪽으로 가면은 캠핑 장소가 있어요. 나무 뒤로. 자, 우리는 다시 진격.